재롬아, 새 장난감 모으니까 좋아? 어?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, 배재롬? 엄마한테.
넣었어?
옛날엔 아빠가 하는 거 쳐다보더만 이제 뭐라 뭐라 네가 했어? 어? 오, 근데 너 그렇게 기분이 좋아 보이진 않네, 아들? 어, 네가 그렇게
토마스가.
아직까진 토마스가 짱이야? 야, 네가 그 앞에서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몇 번 해가지고 엄마가 사준 건데, 어? 아빠가 그거 사준다고 지금 학교도 빼먹고, 어? 어? 학교도 빼먹고. 재롬아, 이런 걸 어떻게 다 가져 너는? 복도 많아, 아들. 무릉무릉. 재롬이 타고 가봐.